이사야 선지자는 남유다의 왕들 가운데 가장 선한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의 신앙적, 정치적 조력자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중심으로 활동했고 약 오십 년 동안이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이사야가 기록한 것으로 알려진 이사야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로 오시는데 처녀 마리아의 몸속에서 태어나게 되는 것, 고난받고 죽으시는 십자가 사건, 영광을 얻으시는 것, 종말에 나타나는 현상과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완성된 모습을 예언한 책입니다. 처음에는 암울하지만 점점 더 희망적으로 나아가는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절망의 시대에도 희망을 버리지 말라는 뜻을 이사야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이고요. 그 중에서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새의 줄기에서 나오는 한 싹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사야서 십일 장은 앞으로 일어날 예언에 대한 말씀인데요. 메시아가 누구에게서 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원자 메시아는 이새의 줄기와 뿌리에서 나오는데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오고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와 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이것은 직접적으로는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말하는데요. 지금 이사야 시대는 다윗 왕국의 시기가 훨씬 지난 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언은 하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메시아 위에 여호와의 세 가지 형태의 영이 임하는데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입니다. 이것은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 성령의 세 가지 스타일이 임하여 삼 년의 공생애 사역을 성공적으로 펼쳐가실 것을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중요한 예언이 나오는데요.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라고 예언했습니다. 이것은 메시아가 유다 지파의 다윗 왕조의 후손으로 오신다는 뜻이죠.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 약속하기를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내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 예언이 이루어졌습니까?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 바로 베들레헴 마구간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내려와 찬송을 했는데요. 그 찬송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것은 우리가 새벽송을 돌면서 각 가정마다 다니면서 축복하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성탄절 이브에 오늘 들려지는 이 말씀이 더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성도들을 위해 중보자로 계십니다. 여러분, 중보자가 무슨 뜻이죠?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성립시키고 화해를 가져오는 역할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복음성 가사처럼 일하고 계세요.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바로 그 누군가가 이십사 시간 동안 변함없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이죠. 성도 여러분, 언제나 깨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며 성부 하나님께 은총을 내려달라고 우리를 위해 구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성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은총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이 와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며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까요.
또 이어서 삼 절에서 오 절은 영을 받은 예수님은 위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요, 아래로는 사람들에게 공의로운 심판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중보자가 아니라 공의로운 심판자로서 오시는 겁니다. 그 심판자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대충 둘러대거나 거짓말로 자신의 행위를 속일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분은 보이는 대로 판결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대로 결정하지 않으며 약한 사람들에게는 공의로 판결하고 학대받는 사람들에게는 정직하게 결정을 내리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해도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원수가 미워도 원수 갚지 말고 용서를 위해 기도하세요. 모든 것을 공정하고 공의롭게 판단하시고 판결하시는 분이 계시니까요. 그 정확한 판결자 되신 주님께 아뢰고 맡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보다 더 정확하게 공정하게 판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세상이 종말이 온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악한 자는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예언입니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 통치가 완성되는 때이죠. 자, 보세요. 이 세상은 없어지고 성도는 메시아 통치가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불못 지옥에 떨어지게 되겠죠. 그런데 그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황금성이 있고 온갖 보석들이 즐비하고 생명나무가 있고. 그런데 여러분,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 나라에는 모든 것이 완벽한데 가장 놀라운 것은 거기에 있는 모든 존재들은 더 이상 이 땅의 경쟁자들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서는 해를 끼치는 자도 없고요, 피해를 당하는 자도 없습니다. 그게 어떤 모양이냐를 오늘 본문이 설명했는데요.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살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을 어린아이가 끌고 다닐 것이고 암소와 곰이 함께 풀을 뜯고 그 새끼들이 함께 뒹굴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입니까? 서로 싸움이 없고 원수가 없고 반목이 없어요. 상처를 주는 사람도 없고 받을 일도 없단 말입니다. 친구가 없어서 외로울 틈이 없고요. 시기와 질투할 일도 없고 위험한 곳이 있어서 조심해야 할 곳이 없습니다. 모두가 친구요, 가족이요, 한 공동체인 것이죠.
이게 어느 곳에서 이루어지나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요. 이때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충만해져서 이해가 안 되는 일이나 궁금한 것들이 사라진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풀 수 없고 이해가 안 되는 아픔이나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 완벽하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에 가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해져서 다 밝혀져서 모든 것을 알게 된다. 주님의 뜻과 생각, 의도들이 다 밝히 알게 된다. 그래서 내 모든 고난과 아픔이 깨끗하게 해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신기하고 좋은 나라가 있고요. 우리는 그 나라의 일꾼으로 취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상속자로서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존귀한 자들이에요. 우리는 이사야의 예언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사야 예언대로 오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이제 재림하실 것입니다. 이제 남은 건 뭐예요? 예수님의 재림만 남았어요. 주님이 재림하신다면 우리는 다시 기쁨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앞으로 점점 더 우리는 성경의 예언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을 목도하게 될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니 오늘 성탄절 이새의 뿌리에서 오신 주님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함께 기다리면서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좋은 날을, 복된 날을 존귀한 자로서 살아가면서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사야 예언은 다 성취되었고 예수님의 재림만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을 부어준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 세 가지 형태의 성령의 역사를 임하게 하셔서 주님, 우리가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것을 좀 더 다 밝히 보고 분명하게 분별할 줄 아는 그런 지혜와 명철함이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오늘 이 기쁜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